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백오십육 기가 그래파이트 색상입니다. 와,
백오십육 기가 아니고 이백오십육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입니다.
다시 해라.
와, 아이폰 십이 프로맥스 이백오십육 기가 그래파이트 색상입니다. 와, 오늘 충남에 다섯 대 입고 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엘지통신사에서 사전 예약을 해서 구매를 했고, 이제 아이폰을 사는 방법이 크게 이제 공식 홈페이지 아니면 십일 번가나 쿠팡 같은 이제 social commerce 혹은 이제 통신사에서 개통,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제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려고 하다가 이제 혜택이 조금 더 좋은 통신사에서 개통, 약정 없이 구매를 완료 오늘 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기존에 쓰던 폰이 텐에스 엑스, 텐에스 맥스 모델이라 가지고 아직 뭐 느리지도 않고 바꿀 생각이 없었는데, 이번에 디자인이 이제 예전 잡스 스타일로 돌아와가지고 바꾸기로 최종 마음을 먹었고요. 그럼 왜 이번에 나온 십이 시리즈 중에 하필 프로맥스를 선택했냐? 그 이유는 크기와 후면 카메라의 성능입니다. 사실상 뭐 셀프 카메라나 뭐 다른 스펙은 거의 네 가지 시리즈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뭘 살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으로 반영해가지고 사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에 맥스를 쓰다가 손목이 나갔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고 작은 미니, 아니면 난 이제 적당한 크기가 좋고 누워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동영상 시청을 자주 하고 후방 카메라보다는 셀프 카메라를 많이 이용하시다 하시다. 후방 카메라보다는 셀프 카메라를 많이 이용하며 유광이 이쁘다 하면 십이, 아니시면 이제 난 적당한 크기가 좋고 누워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등 동영상 시청을 자주 하고 음식 사진이나 풍경 사진을 주로 많이 찍고 무광이 예쁘다 하면 십이 프로. 이제 마지막으로 전에 작은 폰을 썼는데 아이폰 이제 오타가 많이 나고 난 큰 게 좋고 전화할 때 얼굴이 작아 보이고 싶다 하시면 십이 프로 맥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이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야간 촬영 때 더 좋고 밝은 느낌은 있지만 그 아이폰 특유의 따뜻한 감성, 그 사진을 원하는 사람들은 약간 이질감을 느낄 수도 있고, 야간 촬영 때 고스트 현상이 심하게 거슬리기 때문에 요거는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열 시간 정도 써보니까 어땠어?
음... 솔직히 이번에 요게 오엘이디니 뭐 에이치디알이니 사백육십 피피아이니 이런 거는 솔직히 모르겠고, 내가 전에 쓰던 이제 텐에스 맥스랑 지금 오늘 열 시간 써보면서 이제 비교를 했을 때 디스플레이적으로 크게 차이를 솔직히 모르겠다. 모르겠고, 이번에 요 십이 시리즈 네 군데 전부 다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이 뭐 스마트폰 사상 가장 빠른 칩이라고 하는데 열 시간 쓰면서 그렇게 빠른 것도 못 느끼겠고, 엑스에스 맥스가 내가 이 년 동안 쓰면서 그렇게 답답한 적도 없어서 이것도 크게 뭐 체감은 못하겠고, 여기 보이는 요거, 요 테두리가 이제 뭐 수술 도구급 고강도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laughs> 내가 아이폰을 육부터 지금까지 쓰면서 떨어뜨리고 진짜 많이 떨어뜨리고 깨지고 진짜 많이 깨졌는데 이 옆면이 깨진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액정을 차라리 고강도 스테인리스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제 좀 아쉬움이 약간 있고요. <laughs> 방수 방진 기능, 요거는 이제 뭐 기본 옵션이라서 뭐 더 뭐 그거 없는데, 무게로 말 많은데 솔직히 이거 맥스가 이백이십육 그램이거든. 근데 뭐 플러스 모델을 쭉 써오다가 맥스로 갈아타고 이 지금 십이 프로 맥스까지 오신 분들은 내가 봤을 때 크게 무게 때문에 뭐 팔이 아프다거나 뭐 그런 거는 못 느낄 정도의 무게고, 특히 이 무광이 너무 예뻐가지고 만약에 다음 아이폰도 이런 스타일로 나온다 하면 난 무조건 살 거다.
어, 그래.
<laughs> 응.